네, 이번 시간에는 삼 다시 오 다시 삼 절 그 Energy Time Uncertainty Principle, 에너지와 시간의 불확정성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위치와 운동량의 불확정성 관계식은 이게 Generalized Uncertainty Principle로부터 이제 모든 불확정성 관계식을 다 얻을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제 대표적인 게 위치와 운동량 그리고 에너지와 시간의 불확정성 원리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이제 다 배웠잖아요. 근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위- 위치, 여기서 보면 이제 위치, 그다음에 운동량, 에너지 이런 놈들을 우리가 시간의 함수로 주어지는 dynamical variable, 그래서 동력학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제 그 물리적인 해석도 델타 X, 뭐 델타 P, 델타 E 이런 것들이 뭐냐면 전부 다 표준 편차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표준 편차. 그러니까 표, 표준 편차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time은 이런 놈들은 다 시간의 함수로 주어지는데 시간 자체를 우리가 이제 그 dynamical variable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independent variable, 독립 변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간의 위치, 어떤 시간의 운동량, 어떤 시간의 에너지 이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시간 자체에 대한 그러면 표준 편차의 개념이 있느냐? 시간 자체는 standard deviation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측정할 때 사람들이 시간에 대한 그 표준 편차를 주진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델타 t의 개념은 뭐냐? 그 델타 t의 개념은 우리가 델타 x, 델타 p, 델타 e는 다 표준 편차의 개념인데 델타 t는 표준 편차의 개념이 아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오늘 좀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먼저 이 example은 뭐냐면 prove the energy time uncertainty principle for a free particle wave packet moving with uh, velocity v. 내가 V로 움직이는 어떤 자유입자의 wave packet에 대한 시간과 에너지의 불확정성 원리를 증명하시오. 뭐 이런 얘기인데 우리가 이제 자유입자라고 하는 게 뭐죠? 그냥 입자로 따지면 운동 에너지만 있는 게 자유입자죠. 그 자유입자가는 자유입자가 갖는 wave packet은 조금 저, 지난 조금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 그 위치와 운동량의 불확정성 원리를 최소화시켜주는 패킷이 Gaussian wave function 형태를 취한다 이런 것도 공부를 했는데 그 자유입자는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wave function은 내가 아무리 그 줄이려고 해도 점입자처럼 포인트는 못 줄이고 이렇게 항상 항상 이렇게 뭐 이 Gaussian 형태를 취하거나 이렇게 델타 X 위치에 대한 uncertainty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놈이 이제 V의 속력으로 가요. V가 V는 그 운동량을 질량으로 나눠준 거고 V는 M분의 P. 이런 것이 이제 wave pack, free particle의 wave packet입니다. 그럼 이런 이 free particle의 wave packet에 대한 시간과 에너지의 불확정성 원리를 계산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그 이 자유입자의 에너지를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미분 디이를 델타의 개념으로 쓸게요. 델타 E는 디이는 투피 디피 나누기 투엠 뭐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델타 E는 투피 델타 P 나누기 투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델타 T는 델타 T는 그 델타 T라고 하는 건 이 패킷이 델타 T 동안에 이동하는 시간 거리를 X라고 하면 X는 델타 X는 브이티가 되고 그때 혹은 뭐 델타 T는 V분의 델타 X 이렇게 될 테고 V라고 하는 거를 운동량으로 나타내주면 V는 M분의 P니까 델타 T는 아, P분의 M 델타 X 이렇게 주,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너지 델타 E하고 델타 T를 곱해주면 델타 E하고 델타 T를 곱해주면 P분의 M 델타 X 곱하기 M분의 P 델타 V가 되고 이때 이제 momentum cancel되고 mass cancel되고 그래서 시간과 에너지의 불확정성 관계식은 위치와 운동량의 불확정성 관계식하고 같아요. 결론은 뭐냐면 델타 T하고 델타 E는 이분의 H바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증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델타 T는 뭐냐? 델타 T라고 하는 거는 이 패킷이 한번 그 델타 X만큼 이동한 시간을 델타 T라고 여기서 정의했잖 한 거죠. 여기서 보면 요 상황에서 보면 요만 이, 이러한 width가 한번 그러니까 이 width의 왼쪽 끝이 오른쪽 끝으로 가는 동안에 아 이동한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델타 T의 개념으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패킷이 한번 쭉 그냥 그 한 모습이 그 한 지금 운동하는 동안에 이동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을 델타 T로 잡았는데 일반적인 델타 T의 개념은 영어로 표현은 원어 표현은 이렇습니다. Delta T is the time it takes the system to change substantially. 어떤 시스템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하냐면 substantial하게 변하는데 충분하게 변한다는 뜻이에요. 충분하게 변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이 델타 T입니다. Delta T is the time it takes the system to change substantially. 그러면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 시간이 무슨 말이냐? 조금 전에 조금 전에 wave packet, 자유입자의 wave packet은 그 모양이 델타 X가 델타 X가 의 왼쪽 끝이 오른쪽 끝으로 이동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 그게 이제 델타 X는 V 델타 T 이렇게 썼잖아요. 그, 그만큼 변하는데 걸린 시간을 계산하면 그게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 시간이다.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시스템마다 다른데 시스템마다 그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 시간의 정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의를 하려면, 충분히 변하려면 어떻게 변해야 되느냐? 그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떠한 그 어떤 시스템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가를 측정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operator Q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Q라고 하는 operator의 기대값의 시간 변화량을 제가 계산할게요. 그래서 dq dt는 우리가 이제 어떤 state에 대한 operator의 기대값은 psi q hat psi를 를 계산한 게 expectation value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시간에서 미분한다는 얘기는 이 지금 세 개를 다 미분을 해 partial derivative를 해줘야 돼. 이건 상미분의 개념이고 이놈을 total derivative를 취한다는 얘기는 psi도 미- 이놈도 미분해줘야 되고 요놈도 미분해줘야 되고 요놈도 미분해줘야 되고 세 번의 편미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d psi dt 그 다음에 q hat psi 더하기 psi q hat d psi dt, 그 다음에 q를 미분해주면 플러스 psi dq dt psi. 이렇게 내, 이- 여기서 이제 그 bracket 안에 있는 derivative는 뭐냐면 편미분의 개념으로 partial derivative. 그래서 partial이라는 표현을 썼, 그 기호를 썼어요. 그래서 편미분을 이렇게 다 시켜줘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파동함수, 우리가 슈뢰딩거 time dependent 슈뢰딩거 equation은 어떻게 되죠? IH bar d psi dt는 h psi. 이게 time dependent 슈뢰딩거 equation이죠. 시간에 의존하는 슈뢰딩거 방정식은 IH bar d psi dt는 h psi니까 이 d psi dt는 IH bar분의 h psi 그거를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bra state에 IH bar분의 h psi, ket에도 IH bar분의 h psi 이렇게 우리가 변화를 시켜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그 number가 있는 놈은 number는 바깥으로 빼내면 되는데 브라에서 있는 놈을 바깥으로 그 복소수를 바깥으로 빼내는 방법하고 ket에 있는 놈을 깨내, 빼내는 방법이 다르다고 했죠. 브라에 있는 IH bar를 바깥으로 빼내면 그 놈은 뭘로 빠져나온다고? IH bar분의 일의 켤레 복소수. 그래서 IH bar분의 일의 켤레 복소수로 빠져나오고 ket에 있는 IH bar분의 일은 그냥 빠져나온다고 했죠. IH bar분의 일. 그래서 얘는 IH bar분의 일의 켤레 복소수니까 마이너스 일 나누기 마이너스 IH bar니까 그냥 H bar분의 I 이렇게 써주면 되고 ket에 있는 놈은 그냥 빠져나오니까 그냥 마이너스 부호가 바뀌어요. H bar분의 I. 그래서 H bar분의 I H psi Q psi 마이너스 H bar분의 I psi Q H psi 더하기 여기 이제 dq dt, 요 Q를 시간에 대해서 편미분 해준 놈의 기대값이죠. 그래서 제가 이게 사인 이제 안 달고 다니고 dq dt의 기대값으로 그냥 쓴 겁니다. 마지막 항은. 그래서 이제 dq dt의 expectation value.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는 Hermitian operator니까 H도 Hermitian, Q도 Hermitian이면 얘는 bra에서 ket으로 자연, 자, 그 자연스럽게 넘나든다고 했죠? 그래서 얘는 얘 그 왼쪽 첫 번째 항의 Hamiltonian operator를 ket으로 보내주면 얘는 psi HQ psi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h bar분의 I psi QH psi. 그러니까 얘는 에이치큐의 기대값 빼기 큐에이치의 기대값이니까 얘는 h bar분의 i의 그냥 HQ 마이너스 QH psi expectation value 플러스 dq dt의 expectation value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럼 에이치큐 마이너스 큐에이치는 뭐죠? 이게 H하고 H하고 Q라고 하는 operator의 교환자, commutator죠. 그래서 H, Q의 commutator고 그 commutator의 기대값이네. 그래서 이놈은 뭐냐면 h bar분의 I 곱하기 에이치큐의 commutator, 내가 commutator 기대값의 expectation value 플러스 dq dt의 expectation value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근데 우리가 이제 operator, 일반적인 operator는 시간을 explicit하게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 가지고 있지 않느냐. 예를 들면 Hamiltonian도 시간에 따라 변할 수가 있고 위치, 운동량도 시간에 따라서 변할 수가 있는데 시간을 explicit하게 변해서 time 뭐 Hamiltonian이 exponential 마이너스 뭐 알파 t로 주어지는 Hamiltonian이다. 이러면은 시간을 explicit하게 가지고 있지 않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그냥 내적으로만 가지고 있지 외형적으로는 가지고 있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외형적으로 완전히 time dependent한 function으로 나타내 주는 걸 explicit하게 depend 한다고 얘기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내적으로 가지고 있는 놈은 편미분을 취해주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if Q가 does not depend on t explicitly, 만약 Q라고 하는 operator가 time을 외형적으로 explicit하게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걸 편미분해봐야 편미분하는 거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위, 우리가 위치하고 운동량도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만 그놈은 편미분을 해주면 그 타, explicit한 time dependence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냥 편미분을 해줘봐야 영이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많은 quantum mechanics에서 여러분들이 다루는 시스템은 이런 Q라고 하는 operator가 이 시간을 명확 그 외형적으로 포함하고 있지 않아서 이런 편미분을 하는 놈은 우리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시스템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 주로 quantum mechanics 책의 교과서에서 나오는 시스템은 이렇게 partial derivative가 영이 되는 거는 아, 고려하지 않는 시스템만 다루고 있어요. 그런 시스템이 나오면 나중에 이제 따로 얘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다 제외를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operator의 기대값의 시간 변화량은 Hamiltonian과 그 operator의 commutator의 기대값에 비례한다. 이러한 방정식을 갖다가 우리가 하이젠베르크의 운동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 슈뢰딩거의 운동 방정식은 아이에이치 bar의 d psi 디티는 h psi 이렇게 쓰잖아요. 슈뢰딩거 방정식하고 하이젠베르크의 운동 방정식의 차이점은 뭐냐면 슈뢰딩거 방정식은 그 time의 시간에 대한 시간에 대한 그 미분, time dependence, 시간에 대한 미분을 파동함수에서 하는 거고 그래서 wave function 자체가 그 partial derivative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건 파동함수가 예를 들면 exponential 우리가 뭐 마이너스 i et over h bar 이런 식으로 t dependence가 명확하게 있잖아요. explicit하게 있을 때는 partial derivative가 가능한 거야. 그렇지만 이제 에너지는 et over h bar 할 때 t에 대해서만 미분해 주지 에너지에 대해서는 미분해 주지 않잖아. 그래서 왜냐하면 에너지는 implicit하게 time dependenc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partial 편미분을 해주면은 영이 된다는 그런 개념이고 explicit 명확하게 t depen t의 함수로 주어질 때만 저기 partial derivative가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슈뢰딩거 방정식하고 하이젠베르그 방정식은 슈뢰딩거 방정식은 파동함수를 시간에서 미분해주는 방정식이고 하이젠베르크 방정식은 파동함수를 미분해주는 게 아니고 operator의 기대값, operator를 의 기대값을 시간에 대해서 미분해준 방정식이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차이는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사실은 똑같은 결과를 줘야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하이젠베르크 운동 방정식을 조금 더 들여다볼게요. 이 하이젠베르크 운동 방정식을 보면 우리가 이제 H하고 Q의 commutator의 기대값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두 연산, 두 operator A하고 B의 그 A하고 B라고 하는 놈의 그 가장 generalized uncertainty principle은 sigma A square times sigma B square는 이분의 I, 이아이분의 일의 A하고 B의 commutator의 기대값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이게 generalized uncertainty principle에서 이 모양을 봤죠. 그러면 이제 하이젠베르크 운동 방정식도 보면 어떤 두 operator의 commutator의 기대값하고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uncertainty principle에서 내가 만약에 A라고 하는 놈이 H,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놈이 Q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시그마 H의 제곱 곱하기 시그마 Q의 제곱은 이아이분의 일에 Hamiltonian하고 Q의 기대값, commutator의 기대값에 관계되니까 Hamiltonian하고 Q의 commutator의 기대값은 I분의 H bar 곱하기 dq dt, d expectation value of q dt하고 관계 있, 있으니까 제가 그 자리에 이걸 넣습니다. 맞죠? 그래서 i분의 h bar에 d dq 아, expectation value of q, 그게 뭐냐 하면 바로 Hamiltonian하고 Q라고 H하고 Q라고 하는 operator의 commutator의 기대값에 관, 하고 같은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로부터 E 뭐, 아, 마이너 아이아이는 마이너스 i 제곱인데 아, 그 마이너스 일인데 뭐 제곱을 해주니까 시그마 h 시그마 q는 시그마 h 시그마 q는 이분의 일에 이분의 h bar 곱하기 dq dt의 절대값, 이놈은 항상 영보다 커야 되니까 dq dt의 절대값보다 크거나 같다는 관계식을 알 수 있어요. 이게 바로 Hamiltonian하고 임의의 operator 사이의 불확정성 관계식이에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Hamiltonian하고 임의의 operator의 불확정성 관계식을 계산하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하이젠베르크 운동 방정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가 이제 이 dq dt를 내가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볼게요. 이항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시그마 h 곱하기 시그마 q 나누기 dq dt의 절대값은 이분의 h bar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시그마 h는 h Hamiltonian의 표준 편차라고 했고 Hamiltonian의 표준 편차는 내가 델타 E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반면에 내가 이제 시그마 q 나누기 dq dt를 델타 t라고 정의를 하면 델타 t라고 정의를 하면 우리가 델타 E 곱하기 델타 t는 이분의 h bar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 그 결론 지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델타 t라고 하는 놈은 시간에 대한 표준 편차의 개념이 아닙니다. 운동량 델타 E는 해밀 에너지에 대한 표준 편차고 델타 X는 위치에 대한 표준 편차고 델타 P는 운동량에 대한 표준 편차지만 시간은 그때그때 달라요. 시간 델타 T는 그때그때 다르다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시그마 Q divide by dq dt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델타 T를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델타 T is the amount of time it takes the expectation value of Q to change by one standard deviation. 그래서 델타 T는 어떤 시간의 양인데 그 Q의 기대값, Q의 기대값이 변하는데 얼마만큼 변하냐면 한 one standard deviation, 하나의 표준 편차만큼 변하는데 걸린 시간. Q의 기대값이 시간에 따라서 변, 이, 이 식을 보면 Q의 기대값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게 표준 편차만큼, 한 표준 편차만큼 변하는 데 걸린 시간이 바로 델타 T라는 개념입니다. 그렇게 변하면 우리가 이때 그 시간이 충분히, 시스템이 충분히 변하는데 걸리, 걸린다는 거에 물리적 의미는 뭐냐면 시스템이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다는, 충분히 변하는 동안 걸린 시간의 개념은 그 어떠한 operator가 그 고려하는 시스템의 어떠한 operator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데 그게 한 표준 편차만큼 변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이다. 아까 free particle wave packet이 델타 X가 변하는데 그 한 주기만큼 그냥 한 끝에서 델타 X가 왼쪽 끝이 오른쪽 끝으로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 그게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 시간. 그럼 이제 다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 예를 들면 이러한 example을 볼게요. 어떤 state가 시간 time evolution을 해서 초기에 t가 영일 때는 psi x였고 그다음 t가 시간 t 시간 후에는 psi x exponential minus i et over h bar 이렇게 주어진 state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러한 state가 아, stationary state인가요? 정상 상태인가요? 정상 상태에는 어떻게 판단한다고 했죠? 아, 얘가 시간 따라 변하니까 얘는 정상 상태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합니까? 정상 상태라고 하는 거는 그거의 확률 밀도를 계산했을 때 그 확률 밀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느냐 안 변하느냐를 판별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이 psi, big psi, big psi 엑스티의 절대값의 제곱을 계산을 해주면 그건 small x의 절대값의 제곱하고 같은 거죠. 왜냐하면 이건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exponential minus it over h bar는 그 complex conjugate를 취해주면 cancel이 되기 때문에 아, 확률 밀도를 계산해주면 이놈은 time dependence가 없네. 그냥 시간에 대해서 일정하네. 아무것도 안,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Nothing happened. 그래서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정상 상태다. 이러한 상태를 우리가 stationary state라고 얘기를 하고 정상 상태에서는 에너지 변화가 그럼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델타 E는 영이야. 그러니까 델타 E가 영이라는 얘기는 시간이 아무리 무한대로 가도 델타 E가 영입니다. 그래서 델타 E, 델타 T는 이분의 H바보다 큰데 이분의 H바보다 큰 얘기 T가 영으로 가려면 델타 E라고 하는 거는 델타 E는 그러니까 영으로 수렴할 때도 무한대로 가니까 그놈은 이제 어떠한 finite한 값으로 가게끔 한다. 델타 E하고 델 이게 그 시간에 대한 변화, 그러니까 에너지에 대한 변화량이 없는 게 정상 상태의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에너지에 대한 표준 편차를 내가 주고 싶으면 에너지에 대한 표준 편차를 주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뭔가 뭔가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려면 파동함수를 중첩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to make something happen, 파동함수를 정상 상태 두 개를 붙여주면 정상 상태가 아니라고 했죠. 정상 상태 아닌 놈이 두 개가 있으면 이제 그 확률 밀도를 계산해주면 어떻게 될까? 이게 편의상 제가 이제 A도 real, psi 원, B도 real, psi 원도 real, 그 다음에 psi 투도 실수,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다 real이면 A, if A and A, B, psi 원, psi 투가 다 real이면 이게 real이란 개념입니다. They are all real. 만약에 이놈들이 이제 다 real이면 이거의 절대값의 제곱을 해주면 psi 제곱은 a 제곱 psi a 제곱 psi 원 제곱 더하기 b 제곱 psi 투 제곱 더하기 two times ab psi 원 psi 투 cosine 오메가 t. 이때 이제 오메가에 해당되는 게 이제 h bar분의 이투 마이너스 이원티가 됨을 여러분들이 금방 계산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저기 딸 저기 다른 시간에 하지 말고 잠깐 이 비디오 멈추고 한 오 분 만에 이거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크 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요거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그 정상 상태 두 개를 붙여놨더니, 중첩시켜놨더니 그거의 T 시간 T 시간 후에 확률 밀도를 계산해주면 얘가 시간에 따라서 변해. 코사인 오메가 t로 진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저, 더 이상 정상 상태가 아니죠. 진동을 막 해. 에너지가 이원인 상태하고 에너지가 이투인 상태를 막 넘나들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시스템이 이제 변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의 변화는 확률 밀도가 진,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진동 주기가 주기 t는 오메가분의 이파이가 되고 이때 오메가에 해당되는 게 h바분의 이투 마이너스 이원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주기를 에너지의 차이로 나타내주면 주기 t는 오메가분의 이파이, 얘는 이투 마이너스 이원분의 이파이 h bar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확률 밀도가 막 변해. 변하는데 충분히 변하는데 걸린 시간을 제가 한 주기라고 할게요. 그게 바로 델타 x야. 그 델타 x가 한 주기, 충분히 변하는 동안에 걸린 시간이 한 주기가 되고 그때 얼마만큼 에너지가 변하냐면 이원에서 이투만큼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변한 에너지 양은 이투 마이너스 이원을 델타 E. 그러면 델타 E 곱하기 델타 T는 얼마가 되는 거죠? 이 경우에 델타 E 곱하기 델타 T는 이파이 H bar가 되겠네요. 이파이 H bar는 이분의 h바보다 크거, 큰, 큽니까? 작습니까? 이분의 h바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 시스템은 불확정성 원리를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에너지하고 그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을 하려고 해도 항상 이분의 h바보다 크게 측정할 수밖에 없다. 그게 바로 불확정성 원리라는 겁니다. 이놈은 이분의 h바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게 에너지와 시간의 불확정성 원리이고 에너 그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떨 때는 시스템의 주기를 나타내주고 시간의 불확정성은, 근데 어, 아까 웨이브 패킷처럼 어떨 어떤 때는 뭐 이 패킷이 굉장히 충분히 변하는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 뭐 이렇게 나타내 줄 수도 있고. 그래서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표준 편차의 개념이 아니라 어떤 시스템마다 틀린데 시스템이 충분히 변하는 데 걸린 시간이 표준 편차의 개념입니다. 제가 요거는 그 불확 에- 시간 에너지와 시간의 불확정성 원리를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